병만두? 안녕하세요. 오늘의 먹을 음식은 파리바게뜨에서 신상 빵이 나왔다 해가지고 왼쪽부터 화끈한 마라고로케, 마라왕 소시지, 매콤 마라모찌, 달달 연유 롤빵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지금까지 이렇게 파리바게뜨 신상 나온 4가지 종류의 빵을 먹어봤는데 전체적으로 요 달달 연유 롤빵 빼고는 살짝살짝씩은 매콤합니다. 그래도 제일 맛있었던 거는 요 쫀득한 거 가장 맛있었습니다. 한번 드셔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오늘도 저의 먹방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